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요번에 또 로보럼블이 이렇게 나왔는데, 로보럼블이 사실 효율성으로 따지자면은 상자를 여는 가장 효율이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오래 버텨야겠죠? 그리고 팀원을 굉장히 잘 만나야 되는데 이 팀원과의 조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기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은 로보럼블 뿐만 아니고 다양한 모드에서도 이렇게 팀원 구해서 플레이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서 팀원 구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어떻게 하면 오래 버틸 수 있냐? 제가 경기를 플레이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이 조합은 팸, 제시, 엘프리모 이 투탱 조합인데, 일단 레벨은 저만 십 렙이고 팸은 칠 렙, 엘프리모는 팔 렙입니다. 저를 제외한 두 분은 만렙이 아닙니다. 이 로보럼블은 육 분 십오 초가 이제 맥시멈인데 그 이상을 버티면은 보상이 뭐 더 달라지지가 않아요. 최대 보상이 육 분 십오 초이기 때문에 육 분 십오 초를 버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정말 어려워요. 육 분 십오 초 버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만렙 세 명이 해도 어, 겨우 성공할 정도인데, 자, 이 제시를 플레이하시는 분은 만렙이어야 해요. 이 스타파워가 그 포탑을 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능력이 없으면은 이 버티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이 포탑을 수리하는 게 정말 어, 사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다양한 brawler들의 스타파워가 있지만 개인적으로 요 제시랑 보 같은 경우는 스타파워의 능력이 예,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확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제시를 플레이하시는 분은 만렙이 좋겠죠. 자, 그리고 일단 이 처음에는 굉장히 쉬워요. 뭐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요런 식으로 대충 막아도 다 막아지고, 자, 이렇게 보스가 나오면은 이 보스 쪽으로 가줍니다. 그 이유는 이 보스가 저 로켓을 쏘죠. 그쵸? 저 로켓을 쏘는데 저 로켓이 이제 벽을 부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 그 금고 근처에서 맞게 되면은 지형이 다 파괴됩니다. 저 로켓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멀리 나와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지형이 파괴되게 되면은 이 원거리 적들이 나와요. 딱 총 쏘는 적들이 나오는데 저 적들의 동선이 굉장히 짧아지고 맵이 오픈되어 버리기 때문에 막기가 굉장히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지형들이 있는 게 좋아요. 뭐 지금까지는 너무나도 쉽죠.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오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시가 이제 이 포탑을 굉장히 잘 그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고 적들이 오면은 이 적을 공격해도 되지만 이 포탑을 공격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공격을 내 포탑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포탑의 체력이 차면서 유도탄으로 세 명 맞는 것까지 적용이 되거든요. 물론 포탑을 포함해서 이제 세 명이니까 이제 적은 두 명까지밖에 못 맞추겠죠. 그래도 이 포탑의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포탑을 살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궁극기 게이지 모아주고, 이게 보스가 나오는 타이밍을 잘 아셔야 됩니다. 이제 곧 보스가 나오거든요. 그때까지 이제 궁극기를 잘 모아주셔야 돼요. 두 번째 보스가 나오는데, 뭐 두 번째 보스까지는 쉬워요. 지금 라운드 십사에서 나오죠. 한 이 분 사십오 초대에 나오는데, 자, 일단 보스 또 마중을 나가야겠죠? 로켓으로 벽이 부서지면 안 좋기 때문에, 그쵸? 자, 그러면서 이제 보스를 공격해줍니다. 자, 포탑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포탑을 맞춰서 저 유도탄 데미지로 보스를 공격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지금 다 빗나가는 거 실화야? <laughs> 지금, 지금 맞춘 줄 알았는데 정신없어가지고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갔죠? 제 공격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이제 포탑 버리고 다시 센터로 와가지고 처음처럼 이제 다시 잘 막아주면 돼요. 뭐 지금까지는 쉽습니다. 이게 어디서부터 어려워지냐면은 지금 적들이 빨간색인데 노란색이 되면 진짜 어려워져요. 노란색 적이 되면은 그때부터가 진짜 헬로 변하는데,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버티기 해야죠. 막 어떻게든 조금 일 초라도 더 버틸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저 딱총 쏘는 저 적들 진짜 짜증납니다. 네, 정말 짜증나요. 자, 이제 슬금슬금 오죠? 이번 보스 잡으면은 이제 노란색 보스가 나, 그 노란 색깔 적들이 나오는데 조심해야 돼요. 자, 지금까지는 쉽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래도 레벨이 좀 되신다는 분들은 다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곧 보스가 또 나오기 때문에 요 궁극기는 잘 모아주는 게 중요하고, 자, 보스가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궁극기를 모아주는 게 중요해요. 자, 이십일 라운드에 또 보스 나오죠? 자, 요거만 정리하고 마중 나가줍니다. 또 아까보다 훨씬 커졌어요. 엄청 커졌네. 자, 이렇게 포탑을 공격해서, 그러니까 제시를 플레이하시는 분은, 만렙 제시는 이렇게 포탑을 공격해서 저 보스를 공격해주는 게 더 좋아요. 포탑의 체력이 좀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금방 잡았죠? 아, 근데 지금 맵이 너무 많이 부셔져가지고. 자, 이제 노랑이 나왔어. 노랑이. 저게 이제 조심해야 돼요. 쟤네가 이제 진짜 셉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 말 그대로 버티기 모드 들어가야 돼요. 이 오 분 사십 초가 한번 고비입니다. 오 분 사십 초 때 그 적들을 한번 잘 막아줘야 돼요. 자, 이제부터 굉장히 빨라졌기 때문에 집중 좀 하겠습니다. 자, 포탑 체력을 관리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팸이랑 엘프리모는 사실 뭐 할 게 딱히 없습니다. 그냥 똑같아요. 팸은 뭐 저렇게 그냥 궁극기 깔아주면 되고, 엘프리모는 그냥 열심히 때리면 돼요. 자, 이제 잘 막아야 돼. 이제가 진짜 진짜 어려워져요.
자, 자, 자. 아, 애들 체력 봐. 장난 아니죠? 한 명 한 명이 거의 보스급이에요. 자, 살려주고 포탑. 포탑 살려주고 체력 채워주고. 오케이. 그래도 지금 많이 버텼어. 오케이. 자, 요번 고비 잘 버텼죠? 자, 다시 포탑 깔아주고. 자, 포탑을 때려야 돼. 포탑을. 여기서 적을 공격하는 게 아니고 포탑을 공격하는 겁니다. 저는 제시는 그래야 돼요. 포탑이 몸빵도 하면서 이 시간을 끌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쵸? 야, 이거 지금 포탑이 다 했다. 지금 포탑이 이거 몸빵을 안 했으면은 끝났을 거예요. 포탑이 핵심이에요. 아, 이거 안 되나? 야야야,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버텨, 버텨, 버텨. 십사. 야야야, 이거 육 분 십오 초가 맥시멈인데 일 초. 와. 아, 지금 일 초 차이로 실패를 했는데, 아, 실패는 아니죠. 일 초 차이로 못, 달성을 못했는데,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조합이에요. 발리, 팸, 엘프리모. 지금 발리는 만렙이고 저도 만렙이고 엘프리모님은 구렙이에요. 지금 현재 엘프리모님하고 저하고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디스코드 그 채널에서 이제 팀을 같이 구한 거예요. 그리고 저 랜덤 서칭으로 한 명이 이제 발리, 중국인 같은데, 자, 요 조합도 괜찮아요. 발리가 이 폭딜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하지만 요 팸은 어, 로보럼블에서는 정말 필수 같아요. 이 팸이 없으면은 너무 힘듭니다. 그 마지막까지 버티는 게 가능할까 싶을 정도로 이 팸의 궁극기가 사실 굉장히 큰 그 역할을 차지해요. 이 로보럼블에선 특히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코나 이런 걸로는 택도 없어요. 진짜 이 팸의 궁극기가 거의 사기 수준입니다. 이 로보럼블에서는. 잼그랩에서도 굉장히 좋은 캐릭터죠. 자, 막아주고, 뭐 초반에는 별게 없어요. 그냥 그냥 편하게 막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굳이 이 조준해서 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오토 클릭으로 쏘세요. 여기 맵에 나오는 그 적 유닛들은 뭐 무빙을 한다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그냥 오토 클릭으로 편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괜히 막, 막 화려하게 막 조준해서 막 맞춘다 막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요. 다 겉멋이에요 진짜. 자, 그냥 이렇게 때려주면 됩니다. 첫 번째 보스 너무 쉽죠? 자, 그리고 이 팸의 그 스타파워 능력도 굉장히 좋아요. 이 한 발 한 발 맞출 때마다 삼십의 체력을 이 주위에 힐을 해주기 때문에 아, 그 능력도 진짜 무시 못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 뭐 팸에 이 도넛 같은 거 쏜다고 하는데 <laughs> 저도 처음에 도넛인 줄 알았는데 이거 자세히 보면은 고철 덩어리예요.
자, 일단 뭐 초반엔 진짜 별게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잡아주다가 그 아까 오 분 이제 노랑 애들 나올 때 있죠? 그때부터가 진짜 어려워지니까 그때 집중을 잘 해주셔야 돼요. 제가 초반에 디스코드 이제 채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홍보를 했는데, 여기 들어와서 이제 팀원 구하시면은 자신의 레벨에 맞는 분들하고 같이 이제 같이 팀을 이뤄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삼천 명 정도 들어와 있어서 팀원 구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오실수록 더 쉽게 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팀원 편하게 구해서 하시면 좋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제가 댓글에 링크까지 이제 걸어 놓았으니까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편하게. 자, 십사 레벨에 이제 보스 나오죠? 보스 나왔는데 요 두 번째 보스까지도 쉬워요. 뭐 그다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저 발리에 진짜 데미지가 폭딜이죠. 장난 아닙니다. 뭐 요것도 그냥 뭐 그냥 맞으면서 싸워도 될 정도로 네, 아주 편하죠? 편안합니다. 자, 다시 깔아주고, 아, 지금 지형이 조금 파괴됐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자, 이제 애들이 빨개졌어요. 여기까지도 근데 할만합니다. 좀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여기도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레벨이 한 팔 레, 칠, 팔 레벨만 돼도 어, 여기까지는 무난하게 다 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기다려줬다가 별게 없죠. 그리고 저 발리 같은 경우가 이제 데미지를 잘 넣어야 되는데 가까이서 이제 궁극기 써야지 데미지가 폭딜이 들어갑니다. 멀리서 쏘면은 그 공격이 굉장히 퍼지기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요. 바로 앞에서 다다다다 써야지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자, 그냥 뭐 맞아주면서 이렇게 막아주면 되죠. 상자의 체력을 잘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자, 이제 또 보스가 나오겠죠? 궁극기를 항상 잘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발리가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발리한테 좀 몰아줘야 돼요. 발리가 궁극기를 빨리 모아야 될 텐데. 자, 보스 나왔죠? 오케이, 갑시다. 자, 궁극기 깔아주고, 자, 요런 식으로. 이것도 그냥 뭐 별거 없죠? 대충 그냥 맞아주면서 번갈아 가면서 맞아주면서, 이 팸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팸이 아니면은 이렇게까지 버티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로보럼블에서는 진짜 요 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제 노란 색깔 됐어. 이제부터 집중해야 됩니다. 적들이 노란색 되는 순간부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자, 이게 오 분 사십 초가 제가 한번 고비가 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번 다르긴 하지만 이번 주에 나온 요 로보럼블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자, 뭐 지금까지는 그래도 버틸만 해요. 자, 요 발리가 이제는 궁을 좀 써주면서 막아야 돼요. 궁을 안 쓰면서 막으면은 못 막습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발리가 저런 식으로 궁을 써주면서, 그쵸? 막아줘야 돼요. 여기서 궁을 아꼈다가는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자, 이번 웨이브 이십육 라운드가 굉장히 고비예요. 이거 잘 막아야 됩니다. 원거리 저 적들이 굉장히 짜증나기 때문에. 야야야야, 이거 빨리. 오케이, 엘프리모 궁극기 쓰면서, 어, 살았어, 살았어. 여기서 한 명이라도 죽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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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틸 수 있나 이거? 자, 오케이, 그렇지. 발리 궁 쓰고. 자, 저런 식으로 버텨줘야 돼요. 야, 이거 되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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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으면 안 돼. 절대 죽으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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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야, 이거 버텼다, 버텼다. 이거 가능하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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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 맞아주면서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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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성공, 성공, 성공. 와, 육 분 십육 초. 진짜 겨우 성공하죠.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정말 힘들어요. 그만큼 힘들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요렇게 로보럼블 육 분 십오 초 달성한 거 영상 보여드렸는데, 사실상 조합도 중요하지만 요 레벨이 너무나도 중요한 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레벨이 깡패예요. 이제 레벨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보여드린 요 두 가지 조합 한번 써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레벨이 조금 낮으신 분들도 제가 오늘 보여드린 두 가지 조합 한번 써보시면은 그래도 꽤 오래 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